너무 많이 했다.
야, 왜 이리 많이 부어?
<laughs> 실수다.
넘쳐요, 이게?
응.
아, 넘쳐. 뭐야, 나 어떻게 됐어, 이거.
어.
이게 들어가야 되는데 안 들어가서 그래. 이제 넣어봐.
저도 조금 좀 해.
넘치지?
어, 어, 넘친다, 넘친다.
응. 이게 그 안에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못 들어가서 그래. 안으로.
어떡해요?
조금 더 구멍 내주면 돼. 이렇게 해서. 자.
어,
요, 요 거, 거품이 생기잖아, 이렇게. 그지?
네.
또 해요.
생겨가지고 또 하고 있다.
아니, 이거 다, 다 아직도 안 부풀어서 그래. 이게 섞여야 돼.
형아 이것 봐라.
응, 더 넣어줘.
음.
틈에다가.
와! 거품이 생겼다. 얘도 생겼는데 여기.
자, 못 풀어라.
자, 어, 너 하, 하얀색이 없어지면 되는 거야. 응. 제대로 된다, 저거. 그지? 제대로 올라오잖아.
형아야.
그지? 이거는.
응.
응, 이제 올라온다. 막 올라온다.
와, 마그마.
그지? 막 올라오지?
와, 와,
응, 이제 막 올라오지, 그지? 이제, 이제 반응 제대로 한다.
와.
여기 잘 안, 안 섞여서 그래.
겁나 이거 겁나 고퀄리티인데? 선생님 겁나 고퀄리티예요. 아, 아, 나 이거 다 쓰는데.
자, 더 넣어. 왜 다 썼어 벌써?
네. 네, 저 거의 다 썼어요.
이십 조금씩 넣으라니까. 응? 아직 밑에 있는 거 그냥 있잖아.
어, 왜, 뭐야, 왜. 아니, 멈춰!
말이야.
와, 올라온다.
와!
뭐야, 이거. 더 넣어.
더 올라오지?
아, 네네네. 저 할래요.
응.
어, 뭐야, 이거? 와! 이렇게 쏟았는데.
어, 여기는 완전히 올라왔네. 응, 더 줘, 더 줘. 어, 속에 넣어줘,
오, 너무 세.
이거 부풀었어요.
속으로. 속에 들어가게. 응, 그치, 그치.
여기.
화학 반응이 일어나야 된단 말이야.
이렇게 일로?
어, 식초하고 이렇게 마-, 만나야지. 어, 저 이쪽 막 올라오잖아. 그치?
오!
안에다 넣어줘, 안에다. 안에다 넣어줘. 빨대를 살짝살짝 넣어줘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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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그래야지. 응.
베이킹소다 반응.
와, 베이킹소다 겁나 많이 나오네.
어, 반응이 장난 아니네.
응. 그러니까 이게 잘 섞여야 된단 말이야. 아, 이해 되겠어? 무슨 말인지?
네.
응. 물하고, 그러니까 물하고 저거 잘 섞여야지 이게 반응이 잘 일어난단 말이야.
너무 좋았어.
겉에만 있으면은 안 된단 말이야.
어.
속이 다.
너. 와! 형아, 이것 봐, 나.
그치? 잘 되지?
와!
와, 넘친다!
넘쳐난다!
응.
안
넘쳐도 어차피 넘쳐하고 일부러 이쪽에 와서 한 건데.
나도 넘치기 시작했네.
거기 묻히지 마.
넘친다.
거기 묻히지 마.
아, 네.
이따가 또 거기서 부풀어 오른단 말이야.
야, 너, 너는 그만큼 넘쳤어?
됐어, 이제 그만.
저요?